척추 수술은 마지막 방법이기 때문에 환자들이 굉장히 두려움을 가지고 시작을 합니다. 많은 환자들이 비수술도 하고 통증 치료도 하고 장기간 치료를 받다 보니까 여러 가지 수술에 대한 정보도 듣고 그래가지고 수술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많은데, 결국은 맨 마지막에 환자의 증상이 중증으로 심하게 왔을 때 이렇게 수술을 고민하게 되죠. 수술에 대한 두려움은 어느 누구나 다 있습니다. 정확한 여러 가지 정보를 통해서 우리가 수술을 결정하게 되죠. 증상입니다. 환자가 비수술에서 어느 정도 만족을 할 경우에는 비수술 치료로서 통증 없이도 여러 가지 일상생활을 할 수 있다면은 그 수술로 만족을 하게 되는 거고, 비수술을 해가지고도 만족 못할 경우에는 수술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는데, 여러 가지 비수술 방법을 통해서 증상 호전이 없을 때 이러한 수술을 결정하게 되는 거죠. 수술에는 여러 가지 종류 수술이 있습니다. 양방향 내시경이라는 수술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미세 수술에 들어가는 거고, 최종의 방법으로는 고정술이 있는데, 이 고정술의 경우에는 강성 고정술과 반강성 고정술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술의 방법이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이 있기 때문에 환자의 증상에 맞춰 가지고 이런 것을 선택하게 되는 거죠. 강성 고정술은 1986년부터 실시한 것, 근 한 40년이 다 돼가는 그런 수술 방법입니다. 그래서 뒤에 있는 로드 형태가 굉장히 강한 고정술로 돼 있어 가지고 이것은 단단히 고정한다는 그런 개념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어떤 환자들한테 수술을 하게 되냐면은 나이가 많은 척추의 디스크도 다 마모되고, 그 다음에 척추 관절도 다 망가져 가지고 앞 뒤가 다 망가져 가지고, 이런 환자의 경우에는 대부분이 중증 협착증이라든지 전방 전위증이 있다든지 협착증이 너무 심해 가지고 얼마 걷지도 못하고 쉬었다 가고 그런 심한 환자들, 또 마비가 증상이 진행되어 가지고 얼마 걸으면은 다리 힘이 빠진다든지 이와 같이 굉장히 심한 환자들한테 이러한 수술을 하게 되는데, 지금까지는 이러한 강성 고정에 의해서 치료를 해왔는데, 이러한 방법의 제일 큰 약점이 뭐냐면은 수술한 부위는 강하게 고정되어 갖고 완전하게 좋은데 몇 년 지나다 보면 다른 부위, 특히 그 윗부분에 윗마디가 퇴행성 변화가 진행되어 갖고 다시 협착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를 연접부위 퇴행성 병증이라고 그러는데, 현재 문제가 되는 것은 이제 노령 환자, 점점 점점 수명이 늘어나 가지고 이제 일할 수 있는 기간이 점점 늘어나는데, 이것을 50대라든지 60대라든지 수술할 경우에는 70도 되기 전에 다시 다른 부위 퇴행성 변화가 진행돼 가지고 협착이 진행돼 가지고 다시 수술하게 되는 그런 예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강성 고정에 현재 거의 한 90%가 고정술, 유합술이라고 그러는데, 유합술의 경우에는 이러한 강성 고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정술을 했을 경우에 심한 합병증이 일어나기 때문에 연접 부위에 퇴행성 변화가 있어나고 재수술이 필요한 환자들은 굉장히 통증도 심하고 또 한 번 받은 수술에 대해서 제2차 수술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대부분의 환자들이 허리 수술하는 것을 망설이고 그렇습니다. 반강성 고정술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이 수술 방법은 저희가 맨 처음 2005년에 처음으로 실시했는데, 이 개념은 기존의 강성 고정술에 비해서 굉장히 연성의 고정술입니다. 즉 스프링 형태로 구조를 바꿔가지고 반강성 고정술로 이용하게 됐는데, 반강성 고정술이라는 것은 스프링 형태의 로드에다가 케이지를 삽입해 가지고 안정성을 강화시키는 그런 수술인데, 연접 부위의 퇴행성 변화를 훨씬 줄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강한 고정을 하면은 척추에 뻣뻣한 허리 병증이 생기는데, 이러한 뻣뻣한 허리 병증도 안 생기고 재활기간이 굉장히 짧고 이런 장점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하중 분포 패턴이라고, 척추에 가해지는 하중, 위에서 아래로 내리는 하중이 어떻게 분포되는가에 대해서 여러 학자들이 연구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정상에서는 앞쪽으로, 이 앞쪽 척추체가 있는 앞쪽으로 가해지는 하중이 80%, 관절이 있는 뒤쪽 파트에 후관절이 있는 뒷부분에 가해지는 하중이 20%, 그래서 전반부와 하반부 하중 분포가 80대 20이 정상입니다. 강성 고정에다가 케이지를 집어넣었을 경우에, 그런 경우에는 전반부 하중이 55%, 후반부 하중 분포가 45% 됩니다. 정상에서는 80% 하중이 55% 떨어지니까 뒤쪽에 하중이 많이 분포돼 가지고 연접 부위에 받는 하중이 굉장히 많이 받게 되는 거죠. 이렇게 딱딱하게 고정을 하니까 운동은 여기서 전혀 일어나지 않고 앞쪽에 그 연접 부위만 운동을 하니까 연접 부위가 다 망가져 가지고 거기에 또 퇴행성 변화도 증가되고 골관절염이라든지 그 다음에 디스크가 다 파괴된다든지 거기에 협착이 진행된다든지 등등의 연접 부위에 퇴행성 병증이 생겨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게 되는 거지. 반강성 고정으로 이렇게 로드 자체를 스프링 형태로 되어지면은 전반부 하중이 분포가 75, 후반부가 25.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훨씬 더 정상에 가깝기 때문에 그 연접 부위에 받는 하중을 부드럽게 이행되어지니까 훨씬 더 적게 받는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이런 같은 고정술을 해도 강성 고정보다는 생체 역학적으로 유리한 하중의 분포도도 정상에 가까운 반강성 고정술이 이러한 강성 고정술의 문제점을 치료할 수 있는 대안으로 점점 자리 잡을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